원장님, 어떤 걸 막 가는 소리가 나는데 어떤 작업 하신 거예요?
지금 이거 스플린트 장치 조정하는 과정입니다. 제가 이거는 당연히 직접 해야 됩니다.
끼면 많이 이물감도 느끼잖아요.
네네.
그럼 그거 어떻게 조정하시는 거예요?
처음에는 일단은 이제 좀 빡빡할 수 있고 좀 불편할 수 있는데 끼다 보면 대부분은 편해지니까 이제 그런 것들에 대해서는 어느 정도 설명을 드리고, 근데 이제 치아가 한 군데가 너무 눌리거나 아픈 거 있으면은 이제 다음번에 오시면 꼭 말씀해달라고 하는데, 불편하면 낄 수도 없고 또 힘이 더 들어가고 하기 때문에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어쨌든 꼭 맞도록 맞춰드려야 됩니다.
그럼 그 현장에서 바로 이렇게 해주시는 거예요?
네, 맞습니다. 대부분의 경우에는 조정이 가능한데 장치가 너무 변형이 심하다거나 파절이 돼 있다거나 그런 경우에는 본을 떠서 새로 제작도 해드립니다.
그 스플린트는 언제 사용하는 장치예요?
이를 갈거나 물거나 하는 습관이 뚜렷하게 있다거나 골관절염이 뚜렷하게 진행된 게 보일 때 보통 많이 권유를 드립니다. 지금으로서는 이제 제일 좋은 치료 방법이기 때문에 당연히 적극적으로 하시면 도움이 됩니다.